이십오까지 전설 하나 나오면 이겨요. 아, 어? 아이 귀여워. 승리 가자. 아, 근데 이거 형들 이게 안 죽어 상대가. 아니.
심하다 왔자야.
나이스. 아, 싸발.
어, 이걸 받아준다고? <laughs>
나이스 방벽.
왼쪽 호그, 왼쪽 호그.
나 자는 중. 호구 방벽 좀 피하고.
정면 정면 정면.
호구 no grab이거든? 아, 주방 있어.
호그 아.
나이스 잘 잤다잉. 한조 한조 왼쪽 한조 이 층 간다잉. 상대 싹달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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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달벤.
야, 솔저 솔저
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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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저. 이 층 솔저 이 층 솔저. 솔저 원 솔저 원. 아, 조졌어요. 아, 아 어때 어때 지금 어때?
지금 그대로 그대로.
호컷 호컷.
나이스 아나컷.
좋아. 죽여. 라인 컷. 아, 뭘, 아, 뭘 더 해줘. 내가 어떻게 더 해줘. 어떻게 어떻게.
야, 한조 한조 더 한조 더 한조 더 한조 더 한조 더 한조 더.
아, 솔저 씨발음. 아, 죽었디. 아, 좋아. 잠깐만요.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야, 라인 이 층 라인 라인 오른쪽에 있다.
야, 한조 이 층, 한조 이 층, 한조 삼 층.
아이고.
어,
어.
너가 거기 힐 안.
솔저 반, 솔저 필. 솔저 십, 십 미터면 죽어요.
힐 돼, 돼, 돼.
솔저에서 십 미터 봐. 내가 뱉을게. 솔저 컷. 나 라인이랑 맞다 해줘.
한조 한조
라인, 어, 라인형, 라인형.
재웠어, 재워놨어.
나이스. 죽여, 죽여, 죽여.
컴자리야 재워놨어. 선물에, 선물에 컴자리.
죽여. 죽여. Murder. Nice. 어어어, 한조 뭐야? 응?
어, thank you, thank you.
나이스.
사라졌네.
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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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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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잡아라.
어우, 시끄러.
저기요.
왜요?
시끄럽다니요.
왜요, 아저씨?
오, 위도 위도 위도.
아하. 저 연필깎이 있거든요.
왼쪽에 솔저.
호호!
연필깎이?
연필깎이 보여드려요? 제 거 독일산이거든요.
아니, 아니. 지금 말고.
아나, 아, 메르시필. 와, 이거 참 잘 깎였는데.
힐.
망치원.
어, 우리,
나이스.
우리, 좋아.
내 연필깎이로 다 깎았다잉?
어?
어때?
좋았다.
청소부씨 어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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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왜
솔저 금읍다. 솔저? 솔저가 어딨어?
솔저 솔저 상대. 아, 뺐다 뺐다 뺐다. 상대 솔저 있었어.
어, 여기 지하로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 오니?
아, 메르시 누나.
어, 잠시 잠시.
짤, 짤, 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쏘리.
내가 한 건 할 차례구만.
어, 나이스.
허이야 허이하야. 맥크리 컷.
잊고 있었다 젠장.
오이 오이.
호그짱.
여기 라인 지어놨어.
나 깨웠어 근데.
아저씨, 아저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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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뭐 하는 거야?
있었다구.
아, 괜찮아. 나 주먹으로 때릴게. 아, 아.
어, 싫어. 내 거야.
넌 내 거야.
아저씨, 배운 거, 배운 거 깨우지 마.
알았어.
안 해.
잊고 있었다구 젠장.
아나도 컷이지롱. 우후, 도망가. 치고 빠지기, 치고 빠지기. 치고 빠지다가 살짝
뭐야.
입구에 다 존나 뿌리.
오른쪽으로 꺾어가지고 때렸던데 또 때리러 가기.
아니,
까비.
엄매? 뒤질 뻔.
나 막고 있었는데 보기만 한 거야?
오케이.
뭐야, 뭐야? 어, 씨.
아, 때린 데만 때리기 간다.
상대,
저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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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래필.
때린 데 또 때리기. 도망가기. 때리고 튀기.
어, 아저씨.
도망가기.
어, 미안해.
슉슉슉슉슉슉. 어! 아, 자는 중.
나 이거 살린다. 아싸, 내가 캐리했다.
어머, 어머, 어머. 아, 아. 아, 왜 난 안 살려줘.
엠피를 깎기로 다 밀어버려. 비빌, 비,
어, 나 공인데.
아.
비빌 수 있으면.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어, 내가 비빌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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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빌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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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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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딩해.
아, 정크 형 왜 하나. 정크 형.
했어, 했어, 했어. 하하하하하하.
아이고, 까비, 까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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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갔어, 하늘나라로 나는. 어.
기본 기본.
아, 심하다, 씨.
아저씨 빼, 아저씨 빼.
예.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 나 믿고 들어갔는데.
아, 그냥 해.
엄마 나 간다.
오케이. 간다, 간다. 뿅 간다. 우리 호그 가는 중. 이 정글에서 살아남는 법을 내게 알려주지.
<laughs> 왜 저래?
휙! 느리! 휙! 느리! 간 보다가 간 보다가 간 보다가 지금이니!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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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한 뒤로, 한 뒤로.
까비.
아이,
아, 두 명 땄잖아 내가. 어.
방안 트레, 방안 트레 잡자, 잡자. 아이.
어, 버텨왔어.
아,
트레는 내가 볼게. 걱정하덜 마. 트레필 침 뱉으면 죽어.
호그 거기 안 보여.
나이스.
나이스.
여기서 치를 보는 거지.
되었어, 되었어.
깨우면 혼나나?
몽이 되었어.
가자.
아하!
트레 돌았거든?
나만 살면 돼. 나만 살면 돼. 나만 살면 돼.
뒤에 트레, 아이고, 나 죽었어. 근데 쟤 홀딩 못할걸?
괜찮아, 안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오케이. 야, 팀보 안 들어온 사람이 한 명 있구나. 저러니까 골드지.
아, 내 전남친 왔다 저거.
뭐라고요? 라인 전남친이라고요? 라인님,
어? 어? 어?
메르시가 님 전남친이라는데요?
어?
이상한 사람인 듯. 무시고고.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
팀보합시다.
아니 왜 호흡을 가지 다들? 저기요 숨 쉬세요 다들. 왜 저래? 자, 자기가 말하고 자기가 웃죠? 나 진짜 이해 안 가는 저런 사람들.
머리 검사를 좀 받아보시는 게 좋겠어요.
아이 뭐야 왜 이래 여기? 저기요. 응? 자, 다들 평온한 마음으로 진지하게 게임을 임해봅시다.
아,
어, 이렇게 웃는다고 게임 이기는 거 아니잖아요.
아, 아, 광대뼈.
그죠? 예. 트레 있네요. 혼내줄게요. 오케이, 다음 기회에 혼내드릴게요.
지국에 모이라를 꺼내네?
이? 아, 왼쪽 방 안에, 방 안에 호그 지금 이 대 일로 싸우는 중. 거의 김도. 와, 바람처럼 스쳐가는 테카!
미친.
천천히 갑시다. 우리 이런 사람들 아니잖아요. 호그끌! 다음 기회에.
라인 살려, 라인 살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걸 막아버리면.
호그 그래 빠졌어요.
아저씨, 아저씨, 잠깐만.
나 쿠키 라인한테 다 꼬라박아 내려갔나?
야, 이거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
아,
나 살짝 숨어있는 중.
라인필, 라인필.
라인 박멸 잡아. 못 잡아.
라인 방벽 없어, 라인 방벽 없어.
나 뒷라인 잡는 중.
저,
뒤트레 뒤트레 개처만 먹어.
나 어그로 개 끌었어 지금. 애들 다 나한테 온다. 어머 어머 어머.
엄매.
아저씨, 아이고, 혼자였, 혼자였어?
아,
하나 하나 자르고 도망가는 중.
아, 삼성.
도망가!
네, 맞다.
올라오면 제끼기. 오케이. 아쉽다. 아니, <laughs> 아, 웃지 마. 아, 집중 안 되잖아. 아, 망했어. 아, 아, 다 캐리 해놨는데.
아, 게임 집중이 안 돼.
자, 우리 청소부 씨가 닉네임 값 하면서 상대의 시체들을 다 수거하면 돼요. 아, 타이어 신발보다 싸다. 오케이. 뒤트 뒤트레 안돼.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야, 내 눈앞에서 그냥 사라져버렸네.
왔어, 미안.
괜찮아 괜찮아. 우리도 우리도 하면 돼.
어, 그 미친 새끼.
아,
야, 끊어줄게. 아니, 나 비껴줬잖아.
호그 그래 뺐어요.
밟지 말게, 미안해.
호그 그래 뺐어요. 겐지 못 끌었어. 나이스. 나 나 나 힐 빠는 중. 나이스 망치. 너굴맨 컷. 너굴맨 컷. 호그 끌. 호그 컷.
트레, 뒤트레.
아, 뭐지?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아,
저 히키코모리 마냥 지하에 숨어 있을게요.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제가 뭐 하던 일이 있는가?
히키코모리.
예. 저 바퀴벌레 마냥 숨어 있거든요.
어, 트레 아직도 있어. 안 뒤졌어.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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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오케이, 물박. 거기 라인 간다, 조심.
아나 노수면.
호컷, 호컷, 아, 호필인데.
아나 노스킬 잡아라.
와, 오케이, 오케이. 다음 기회에. 다음 이 시간에 만납시다.
하나 뛰어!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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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까비.
파라 양반. 그건 너무하지 않죠. 호구 양반, 호구 양반 잡아, 호구 양반 잡아. 오케이, 나 피 꽉 채웠고. 내가 왼손으로 나오는데 흑염룡으로 끌어버리겠어. 끌었어?
트래컨, 트래컨.
오케이, 공중. 나이스.
어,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아픈데?
난, 난 아나만 케어할게. 내가 아나 좋아하니까.
아,
어?
응?
난 너 싫어.
조져, 조져, 조져!
엄마 죄다 힐 밴.
오케이, 망치 막았어. 에, 야, 가슴. <laughs> 야, 야, 반은 벽에 박혔는데요? 아, 반 이상은 벽에 박으면 어떡해.
야, 니 갈고리 절대 안 끌린다며.
아, 아, 조져, 조져, 조져. 아니, 나, 내가 끌린 게 아니라 끌린 거야, 일부러. 입체기동 알지?
아이고, 파라 미안.
솔저 컷. 나이스.
뭐 있는데.
아, 되겠다, 되겠다가
아니,
야, 파라.
끄는 거 개웃기네.
야, 파라가 진짜 벽에다가 반 털었어. 어, 아나 뭐야, 이거.
한번 비비겠다, 얘네. 아, 못 뛰었어.
자, 에이, 망했다.
솔저 컷, 솔저 컷, 솔저 컷. 야, 다 죽었냐? 아, 나 죽을게.
막턴, 막턴 가면 돼.
이게 왜 혼자냐?
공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많으니까 막턴 가면 돼. 나도라인 하면 돼.
아, 나,
나노라인 하거나 더 모아서 자탄 한조 하거나.
음, 아니면은 뽕자리야라는 선택지도 있어, 형들.
아, 아, 나 배 아파.
그런 건 배제하지 말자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싫어, 싫어.
응? 오케이.
난 내가 재운 거 깨운 애한테는 안 줄 거야.
응? 아, 아, 나, 나, 오, 나이스.
재워놨거든? 재워놨어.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망치 막아라.
라인 재웠어.
뽕라인 가, 뽕라인 가, 뽕라인 가. 라인원, 라인원, 라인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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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컷. 가자, 가자, 가자.
야, 아이고, 아이고.
주방원, 주방원, 주방원.
어, 어, 챔프 부활다.
아니, 멍청한 라인은 주지 말고 나 주는 거 어때, 지금 진짜? 아, 멍청한 라인 말고
아니, 아니야.
터치해야 돼, 터치해야 돼.
나 줘야 돼. 아, 멍청한 라인 말고 나 줘.
턱사, 턱사, 턱사.
어딨어, 내 뽕! 뽕 가져와! 아,
나 지금 아, 원일이야, 원일이야. 아나케어야, 아나케어야.
아나 케어했어, 아나 케어했어.
나, 나, 나 케어 좀, 나 케어 좀.
걱정하덜 마로.
킨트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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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킨트방.
나이스 망치. 아,
아,
밀어, 밀어, 밀어. 무조건 밀어야 돼, 이거.
야, 뽕 안 주는 남자? 나도 싫어. 저 끌어당기는 마법의 자석 있거든요.
조용히 하시고.
아 진짜 뭐님 방송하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나 진짜 방송 맨날 봐줄 자신 있는데.
아, 그런 말 하면 저 진짜, 저, 저, 저 진짜 막 손 진짜 막 부들부들 떨리거든요, 지금. 긴장돼가지고. 한번 잘 해볼게요. 저 이거 좀 자탄 좀 병 있어가지고 욕 먹어가지고 피티에스디 많이 하거든요.
자, 많은 사람들을 모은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어, 주방!
재웠어, 라인.
으쌰! 어머, 어머, 어머. 아, 자기야. 어, 아, 자기야. 우리 이런 식으로.
나 나노 곧 온이야. 어, 우리 라인 끌리면 안 되는데.
나노, 나노 자리야, 나노 자리야, 나노 자리야. 망치 막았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어디 막았잖아.
가봐, 가봐, 가봐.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뒤에 다 먹었어. 나노 자리야 어딨어?
우리, 우리, 우리 자리야, 자리야.
포카한테 개처맞는 거 자리야.
야, 왜 자리야 또 안 줘?
중.
아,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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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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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우리, 우리 라인이 다 잘라줬는데?
나 레킹볼 그러고 갈게. 제발, 제발. 아, 진짜 형들 젖 먹던 힘까지만 힘써봐. 나 진짜 이거 지면은 진짜 나 억울하다고.
어, 나도, 나도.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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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건들지 마. 내 거야 이거. 어.
아,
Nice, nice.
루슈 뛴다 루슈 뛴다 루슈 화물 뛴다.
어, 방금.
이 새끼야.
Nice!
이 새끼야.
라인 내가 견제 중. 라인 봐야 돼, 라인 봐. 나이스!
나이스. 와.
캐리라고 하죠.